Let it get what's up? I'm a video fool. What can I do? I should gonna be my radio.
뭐 이런 식.
음.
음.
밖에서부터 뿜뿜뿜뿜뿜뿜. 그래서 이 집, 이 집이 그렇게 위스키가 그렇게 맛있다면서.
여기가 위스키 맛집입니다. 남대문에서 내가 직접 공수한 맥켈란 십팔 년산이 있고요.
오케이.
네.
오케이. 느낌 있네?
야.
내가 사준 거 다 마셨어?
그럼 형 거는 여기 있지.
아하. 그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?
제일 잘 나가는 거.
네.
이게 만져보면 느낌부터가 달라. 뭐 on the rock으로 마실래? 아니면 그냥 straight?
난 everything is good이지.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술을 먹기 전에는
좀 달래줘야지.
달래줘. 달래줘.
<laughs> 단!
달래줘.
단!
어.
팔공팔.
어, 이거 팔공팔.
아, 이것도 팔공팔이네.
어, 그렇지.
아, 팔공팔 가야지.
너의 음악에는 팔공팔이 항상 늘 존재하잖아?
항상 있지.
그렇지.
음.
이건, 이거는 초코우유랑 딸기우유인데 투 플러스 원이라서 이렇게 사왔어.
꿀단지, 아. 어, 네.
해장의 효과가 있어.
맞아, 맞아.
이게 초코우유가. 근데 또 귀엽잖아, 초코우유.
귀엽지. 꿀단지 너무 귀엽다.
그 요거는 너무 귀여워서.
<laughs> 또 귀여워.
어.
어, 몬스터 Munch.
이렇게 또 몬스터 먼지야, 이름이.
한번
여기 다 귀여운 거밖에 없네. 창균이도 귀엽잖아. 어떻게 글렌모렌지 한번 가볼까?
가볼까?
어, 가보자. 어, 향이 너무 좋다 이거.
술맛 어때요?
진짜 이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쩔어. 그 약간 쌉쌀한 초코 맛이 나는데 그 끝에 살짝 이렇게 나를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지나가, 초코가.
아, 쩔어. 그지?
어. 나 지금 되게 못생겼지 않았냐?
아니야.
나 진짜 초쌩얼이라 가지고. 너도 초쌩얼이긴 한다 막.
나도 쌩얼이야. 완전 쌩얼이야.
야, 근데 피부 많이 좋아졌다, 창균아.
고마워요.
어. 투자는 그게 있어. 가치가 있는 거야.
그럼 그럼 돈이 최고야.
그럼 돈 좀 많이 벌고 싶다.
그니까.
응. 어떻게 하면 집값이 떨어질까?
그니까 그거 진짜 조금 심각하긴 해.
아, 지-,
이십 대 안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걸까?
어, 아, 진짜 집 사고 싶다.
일단은 삼십 대 안에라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걸까?
이거 참 근데 창균이가 이런 작업실도 얻고 몬스타엑스 앨범에 막 딱 이렇게 멋있는 음원들도 또 넣고 진짜 많이 지났다, 세월이.
그 뭐야, 형 스타쉽에서 작업실 진짜 화장실 정도도 안 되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에서 작업하고 그때 나도 작업할 공간이 없어가지고 가끔 형한테 이제 가사 쓴 거 해가지고 녹음하고 가끔 같이 쓰고.
그렇죠. 그치. 녹음하고. 그치. 그치. 아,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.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는데.
그치. 근데 뭐 항상 뭐 불상사 같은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.
그치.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, 많았는데.
너무 사건 사고도 너무 많았었고.
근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음. 조금 더 단단해진 느낌이 있기도 음.
맞지.
하는 것 같기도 해. 갑자기 너무 슬퍼졌다. 할 수 있다.
쓸쓸하면서 외롭더라고요. 한창 이제 친구 사귈 때니까.
창균이가 한창 이제 저희 컴백 활동할 때 소크라테스의 뭐 무슨 뭐 책을 보고 있었어요. 그걸 혼자 앉아가지고 저기 앉아가지고 혼자 이어폰 꽂고 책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럼 이제 제가 가가지고 각 좀 잡지 마, 창균아. 각 왜 이렇게 각을 잡아. 창균이가 아니야 형, 진짜 이거 나 이거 보는 거야. 그래서 아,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, 미안해. 어떻게 보면 되게 다크해 보일 수도 있는. 근데 또 창균이랑 얘기를 해보고 매일매일 같이 이렇게 스케줄하고 하다 보면은 그런 친구 아니라 처음에 봤던 그냥 그런 귀여운 동생? 음, 뭔가 하나로 정의를 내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, 창균이가. 어려운 친구예요.